제가 보는 오늘 하루인데요. 사실 토요일은 제가 시간을 좀 내서 아이 학원을 좀 보내고 있어요. 제가 학군지에서 좀 멀리 살다 보니까 대부분은 학원을 아이들을 보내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마다 제가 아이를 좀 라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오전은 사실 시간이 거의 이러다 보면 다 날아가요. <laughs> 다 날아가고 그래서 그 시간엔 사실 대부분 아이 학원에 넣어놓고 저는 이제 차를 마시면서 좀 책을 보거나 업무를 하거나 또는 동네 엄마들을 만나서 수다를 떠는데요. 다음번에는 동네 엄마들과 이렇게 교육 정보 나누는 수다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기존의 교육 채널들과는 좀 접근 방식을 달리해보고 싶어서요. 생활 밀착형, 생활 밀착형, 생활 밀착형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실 첫째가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제 채널이 초등영어 채널에 조금 국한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조금 확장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많은 정보들을 어머님들께 좀 공유하고 싶었고 어머님들의 자녀도 사실은 같이 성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중학생에 대한 문의 이런 것들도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컨텐츠의 범위를 넓혀봤습니다. 사실 오늘은 이제 저희 큰아이가 과학 발표 때문에 자료가 좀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그런 것들 좀 도움을 주는 내용들을 어떻게 좀 도와주고, 제가 아이의 수행평가나 그리고 이제 뭐 발표 준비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주변에 제가 친한 엄마들한테도 항상 그 당부를 해요. 이렇게 이렇게 좀 준비해 주셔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셔서 제가 오늘 그걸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사실 좀 헷갈리실 부분들이 독서 감상문을 제출하는 거랑 그리고 이렇게 발표 준비를 하는 건 좀 달라요. 독서 감상문을 제출할 때는요, 아이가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전부 다 완독을 해야 됩니다. 네, 발췌독을 해서는 안 되고요. 완독을 한 책만 독서 감상문을 써서 제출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발표 준비를 할 때는 여러 권의 책을 가지고 발췌독을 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일단 정보를 모아서 그걸로 다시 발표를 하기 위해서 재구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과학 발표 때문에 제가 책을 좀 아이가 빌려달라고 해서 여러 권을 빌려왔는데 사실 제가 4권 중에 3권을 실패했어요. 그런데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3권을 실패했지만 제가 뭘 하던가요? 그렇죠. 기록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나머지 실패한 그 3권에 대해서도 다음번에는 분명히 다른 과목에서 또는 다른 학년에서 또는 다른 학교급에서 필요할 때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기록을 해놓는 편이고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실패를 해서 사실 저도 이렇게 제목만 보고 빌려왔을 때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한테 직접 그걸 하라고 했을 때는 사실 중학생 정도면 시간이 정말 없어요. <laughs> 시간이 정말 없어서 사실 제가 오늘은 4권밖에 못 빌려왔지만 보통 평소에는 만약에 한두 권이 필요하다, 두세 권이 필요하다 그러면 제가 한 10권 정도를 빌려다 줘요. 그리고 아이한테 골라서 활용을 해봐라 라고 하는데 제가 주말에 가끔 이렇게 시간이 나면 정리를 해가지고 아이한테 주거나 이 두 권 중에 또는 여기에서 몇 챕터 몇 챕터 정도만 읽으며 네가 준비하는데 좀 수월할 것 같다 라고 해서 책을 참고하는 건 이 정도고요. 나머지는 또 아이가 직접 인터넷을 찾아가지고 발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약간의 조력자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신문은요, 제가 신문도 사실 대부분은 아이들이 정리를 해요. 그래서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방치되어 있는 <laughs> 경우들이 많고요. 근데 신문이 매일 오니까 사실 저한테도 부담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그걸 좀 정리를 해봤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매일매일 스크랩을 하면서 너무 많은 정보를 주는 건 아니고요. 대부분은 아이들한테 네가 관심 있을 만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스크랩을 해놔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가끔씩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오려서 붙여놓곤 합니다. 그래서 요게 좀 스트레스가 되지 않게 저도 그냥 방치해둬요. 그래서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맞아, 스크랩한 거 중에 오늘은 한두 개라도 참 의견을 좀 써볼까라고 하면 간단하게 저렇게 쓰고요. 글씨 엉망이어도 둡니다. <laughs> 네, 화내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께 이렇게 새로운 형태의 영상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사실 교육 채널에서는 이렇게 브이로그 형식으로 보여주는 채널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으시면 제가 조금 브이로그는 손이 많이 가긴 해요. 그런데 그래도 한번 제 생활 속, 생활 밀착형으로 실제로 제가 아이들을 어떻게 좀 가이드를 해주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지니쌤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